베드로후서 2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. 하나님께서 죄 지은 천사들을 아끼지 아니하사 지옥에 던지시고 어둠의 사슬에 넘겨주어 심판 때까지 예비해 두셨으며 옛 세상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실 때에 오직 의의 선포자인 여덟째 사람 노아를 구원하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의 도시들을 뒤엎음으로 정죄하여 재가 되게 하사 그 뒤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며 살 자들에게 본보기로 삼으시고. 안녕하세요. 오늘 이 베드로후서 9절이랑 폴 채플 목사님의 하나님의 인내하심이라는 글 일부를 함께 좀 깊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이 글과 성경 기록을 보면 좀 흥미로운 질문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이가 하나님은 죄를 정말 미워하시는데 왜 바로바로 심판하지 않으실까? 이런 거요. 오늘은 이 하나님의 인내라는 주제에 대해 좀 더 파고 들어보겠습니다. 먼저 채플 목사님 글에서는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그 거룩하심을 강조하면서 시작하잖아요.
네, 맞아요. 뭐 시대나 문화가 죄를 좀 괜찮다고 해도 하나님의 기준은 절대 안 변한다 이거죠.
그렇죠. 그런데 또 동시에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로우시고 오래 참으시는 분인지도 이야기해요. 시편 86편 15절 말씀처럼요. 그러나 오 주여, 주께서는 동정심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오래 참으시고 긍휼과 진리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나이다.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모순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죄는 미워하시는데 또 오래 참으신다.
바로 그 지점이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인데요. 하나님의 그 거룩한 진노랑 또 오래 참으심 사이에 어떤 긴장감이랄까? 그런 게 있는 거죠. 이 글을 보면 하나님께서 바로 심판하시는 대신에 아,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설 기회를 주시려고 기다리신다는 거예요.
아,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?
네, 그래서 아까 읽으신 베드로 후서의 그 예시들 있잖아요. 타락한 천사들이나 노아 시대 홍수, 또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. 이런 것들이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과거에 분명히 죄를 심판하셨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참고 기다리시는 게 죄를 그냥 봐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
아, 그렇군요. 그러니까 과거의 그 심판 사례들이 현재 하나님의 인내에 오히려 더 무게감을 실어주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냥 무작정 관대하신 게 아니라 심판하실 수 있지만 참고 계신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.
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.
그래서도 그 부분을 딱 짚어주는 것 같아요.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죄에 대한 뭐랄까 묵인이나 관용으로 오해하면 절대 안 된다고요.
네, 맞습니다.
결국 우리가 죄 안에 계속 거한다면 심판이 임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. 이 문장이 아주 명확하게 느껴졌어요.
그 경고의 무게를 더 실감나게 해주는 예시로 이제 찰스 스펄전 목사님 설교랑 피터 왈도라는 분의 일화가 나오잖아요.
아, 네네.
스펄전 목사님은 오늘 바로 지금 이 회개의 기회가 얼마나 유한한지를 강조하셨고 피터 왈도는 친구가 갑자기 죽는 걸 눈앞에서 보고 아, 인생이 정말 한치 앞을 모르는구나 깨닫고 바로 하나님을 찾았다는 이야기죠.
친구의 갑작스러운 죽음이라 정말 생각만 해도 삶이 얼마나 불확실한지, 그래서 지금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확 깨닫게 하는 그런 이야기 같아요.
네, 이런 이야기들이 결국 뭘 말하냐면 하나님의 인내의 시간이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. 회개하고 결전할 기회는 바로 지금이라는 거죠. 아주 강력한 메시지예요.
사실 하나님의 인내라고 하면 그냥 막연하게 좋으신 분, 오래 참아주시는 분 이렇게만 생각하기 쉬운데 오늘 이 글과 성경 기록을 보니까 그 인내에 어떤 시간 제한이 있다는 느낌이 더 강하게 드네요.
맞아요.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분명 그분의 자비와 은혜의 표현이죠. 하지만 동시에 빨리 회개하라는 강력한 촉구이기도 한 거예요. 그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게 아니고 심판은 이미 예비되어 있다는 걸 이 글과 성경 기록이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.
아,
인내의 시간이 끝나면 베드로후서의 그 본보기들처럼 반드시 결과가 따른다는 거죠.
그럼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것의 핵심은 결국 하나님의 인내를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되고 주어진 이 기회를 정말 소중히 여기면서 회개하는 자세로 살아야 한다. 뭐 이런 거겠네요.
정확합니다. 하나님의 인내하심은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기회고요. 이 기회를 어떻게 쓸 것인가, 이건 이제 우리 각자의 선택에 달린 문제인 거죠.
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하나님의 이 오래 참으심, 이 귀한 시간을 우리는 그럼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? 그분의 인내에 감사하면서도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늘 깨어 있으려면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할지 각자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.